신실하신 부모님 안에서 모태신앙으로 주님을 믿고 있습니다. 아직은 세상적인 것이 좋아 세상에 마음을 더 두고 있는데 며칠 전 술을 마시고 안마 실수해서 성관계를 했습니다. 성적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성관계를 한 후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것 같고 나를 믿는 부모님이나 주변 분들에게 죄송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. 또한 앞으로 결혼하게 될 자매에도 미안한 마음을 가지며 내가 앞으로 결혼을 할 자격도 있는지 의심하기도 합니다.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리 형제는 참 잘못했어요. 술을 마신 것도 잘못이고 또 안마 실수의 성관계도 잘못이에요. 그 유혹이 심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죄책감이 이렇게 빠져 있는데 죄책감이 빠지는 건 좋습니다. 그러나 형제가 한 가지 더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 뭔고니 우리 모두는 연약합니다. 그런데 간 것도 잘못이고 그런데 빠진 것도 잘못이지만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 보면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. 로마서 5장에 나와 있지 않아요? 그러므로 이 형제는 즉각 하나님께 회개하시기 바랍니다. 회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 미쁘시고 의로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고 요한일서 1장 9절에 말씀하고 계시니까 회개하시고 난 다음 그 다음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주님이 용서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 하나님은 기억도 아니하신다고 죄가 동에서 서에서 먼 것처럼 저 바닷물에 던져버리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그래서 형제가 진심으로 회개하면은 하나님 다 용서하시고 형제는 이제는 결혼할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도 떳떳하고 그리고 앞으로 결혼할 자매에도 떳떳한 마음을 가지고 다시는 그 죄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시고 기억도 아니하시니까 형제는 담대하게 넘어졌던 곳에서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.